다항식 px를 x-2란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이고 나머지 정리죠. 여기까지가 어떤 식을 준 거야? P. 요놈 1차식을 0되게 만드는 값 2를 x자리에 집어넣는 게 곧 나머지가 된다. 이죠. 이게 나머지 정리죠. P는 3이라는 식을 준 거야. 적어낼 수 있어야 되고 qx를 x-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라는 말은 좀 전에 했던 나머지 정리에서 마찬가지로 요 놈을 0으로 만드는 x값을 집어넣는 q2가 되겠습니다. 그게 나머지 2다. 이죠. 이렇게 식을 적어놓고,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요렇게 지저분한 식이나 지저분하죠. 뭔지 몰라. 요 놈을 여전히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물어봤으니까 요 놈이 아무리 복잡하다 하더라도 1차식을 0되게 만드는 x값을 2죠. x에 집어넣으라는 뜻이잖아. 그렇다면 3 곱하기 p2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곱하기 q2 이렇게 되겠네. 이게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 있는 p2랑 q2는 우리가 다 구해놨잖아요. 적어놨잖아. 맞지? 여기 보면 3 곱하기 p가 3이니까 마이너스 4 곱하기 q2는 마이너스 1이라고 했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 9가 되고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1 곱하기 먼저 해야 됩니다. 플러스 4가 되겠죠. 이렇게 해서 답은 13이 답이 되겠습니다.